자, 두 번째 문제는 질문은 post hoc power 계산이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런 거죠. 좀 전에 계산한 그 시험에서 뭐 한 군당 300명이 이상 되는 샘플이 필요했는데 실제 논문에서는 한 군당 80명밖에 없었나 봐요. 뭐 80명, 100명이라. 그러면 파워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계산해 볼까요? 먼저 제가 만든 엑셀 파일이 있습니다. 엑셀 파일 어디 있냐면요. 엑셀 파일에 여기 있군요. 어떠냐면 여기 파일 위치는 네이버 카페에다 6743번에 있네요. 여기다 넣었으니까 다운받아 쓰시면 되고요. 다 무료입니다. 여기 total이 여기 노란 칸에 쓰는 거죠. chi-square test니까 만약에 80명에 아니 100명이라 치죠. 100명, 100명에 이게 3쪽이 30%, 한쪽이 20%였으면 파워는 어떻게 될까요? 파워는 0.37인 거죠. 베타는 이거 1에서 이걸 빼면 되고요. 만약 80명이었으면 어떻게 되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80명 정도였으면 실제 positive 나온 사람이 몇 명이었을까요? 30, 20은 아니었고 8, 3, 24, 3, 8, 24, 24명. 여기는 16명이었겠죠? 만약에 30% 22명이 있다 그러면 그때는 파워가 더 떨어지죠. 왜냐하면 숫자가 더 떨어지니까요. 이렇게 post hoc power에서는요, 이 total n과 요 실제 positive negative 된 숫자를 직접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계산이 되는 거거든요. 물론 여기 감색으로 한 거는 요 80에다가 24를 하면 자동 계산되니까 굳이 이거는 넣을 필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4개의 숫자만 넣어주고요. 보통 알파는 0.05로 하니까 두고 파워는 자동으로 계산된다는 겁니다. 식은 요렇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80에다가 24, 16을 하면 0.30이 나오네요. 역시 여기서는 이제 post hoc power 계산해주는 사이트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여기 하나 있습니다. 요 주소는 요렇고요. 이렇게 해보면 이제 two independent study group이었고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end point는 이제 yes, no 같은 거였죠. 여기서는 subject가 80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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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0명이 더 쳐봅시다. 여기는 아까 0, 30%, 20%를 해볼게요. 20%를 해볼게요. 그러면 계산되는 숫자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네요. 파워는 약 30 정도 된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이거랑 같은 수치죠. 만약에 그래서 이거를 또 바꿔보면 됩니다. 얘를 60명이었다면 60명으로 계산해서 이제 보면 결국 계산될 수 있는 값이 나오는 거죠. 파워가 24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post hoc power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Post power는 좀 위험해요. 어떻게 보면 post power는 그래서 Danger of post hoc analysis에 대한 이야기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모든 경우에서 사실은 그 통계학자들마다 post hoc power analysis는 쓸데없는 짓이다. 어차피 P 값이 떨어지는데 굳이 왜 하냐 이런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논문을 하다 보면 post hoc power analysis 계산해 달라는 그 reviewer들이 많아요. 그 이유는 제가 여러 번 강의도 하고 설명드렸기 때문에 설명하지 않고요. 그래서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다. 하지만 논문에서 요구한다 그러면 이렇게 낼 수도 있다. 그 정도로 요약하겠습니다.